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서영입니다. 긴 연휴가 지나고 일상으로 돌아오는 첫날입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되지만 오후로 넘어가면서 구름이 점차 많아지겠고요. 이 서울을 포함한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늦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오늘 자정을 전후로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내일 아침 사이에는 모두 그치겠습니다. 그 양은 5mm 내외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더 높겠는데요. 낮 최고 기온 서울 22도, 전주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편 대기에는 건조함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 영동 지역과 영남 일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확대 강화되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은 서해안과 강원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산불이 번지기 쉬우니까요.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봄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면서 대기 순환은 원활하겠고요. 오늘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한반도의 모습이 한눈에 보일 만큼 전국이 맑은 모습인데요. 오늘 우리나라는 일본 열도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발해발에서 접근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오후부터 구름 많아져 늦은 밤 약한 비가 예상됩니다. 낮 최고기온 서울과 춘천 22도, 대전 25도로 어제보다 따뜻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늦은 밤부터 구름 많아지겠고요. 낮 최고기온 광주 25도, 전주와 대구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지방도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 강릉 11도에서 25도의 기온 분포 예상됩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 먼바다를 중심으로 다소 높게 일겠고요. 특히 서해 중부 먼바다에서는 오후부터 최고 3m까지 높아지겠습니다. 진도 해역은 오후 들어 바람이 다소 강해지겠고요. 물결도 최고 1.5m까지 일겠습니다. 다만 오늘부터는 물의 흐름이 약해지는 소조기에 접어들어 물속 상황은 호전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는 비 예보가 잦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아침에 모두 그치겠고요. 주말인 토요일 호남과 제주에 또 한 차례 비가 시작돼 일요일엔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이 비는 월요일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